Hello everyone. Hi, 안녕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? 샬롬. 평안했어요. 미리미리 미리미리. 아우, 그래서 지금 뭐야, 11월인데 이제 겨울이니까 성탄 시즌 아니겠어요? 하여튼 세월이 너무 빨라요. 세월 가는 거 구경하다가 그냥 우리는 그 시기인데 우리가 할 거는, 줄 거는, 나눌 거는 우리 영혼의 양식인 이 말씀입니다. 말씀. 우리가 이 말씀이 없이는, 믿음이 없이는, 소망이 없이는, 사랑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. 기본이에요, 기본. 이 세상에 money가 없이 살 수가 없듯이. Money도 뭐 money 없이 살 수 있나, money 뭐. 하여튼 기본이 있어요, 기본. 다 기본 되어져야 되는 이런 있기 때문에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와, today 2023년 11월 14일 화요일이 됐어요. 아, 화요일은 불인데 좋은 날은 오늘도 좋은 날 더 좋은 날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아이고 배가 고파가지고 눈을 뜨고 일어날 눈 뜨기 싫어요. 그냥 이 세상은 umbrella 언밸런스 안 맞아요. 우리랑 뭐시 시스템이 우리 생각, 하늘 생각, 마음과 뜻과 생각이 맞지가 않아요. 천지 차이다. 천지 차이야. 바로 있거든요. 그걸 느껴요. 보고 듣고 느끼고. 보고 듣고 만나면 다 공부인지라 우리가 바로바로 느끼고 또 깨달았잖아요. 깨닫잖아요. 그 세상이요. 그게 바로통 시즌이다. 바로통이요. 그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인데 봐도 못 느껴. 이것이 고통인지 슬픔인지 아픔인지 분노인지. 그래가지고 말이야, 남도 아프게 하고 남의 것도 탈취를 해가지고 남을 힘들게 하고 남의 인생을 풍지박산 맹걸고 그러면 되겠어요. 참 그런데 이게 세상을 살다 보니까 우리가 보고 듣고 만나면 공부인지라 그래 그렇게 돌아가 버리는 거야.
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그래요. 마음, 우리 마음, 좋은 마음을 품으라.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이. 그래서 천사도 있고 악마도 있잖아. 천사가 돼서 살아야 되는데 다 악마가 돼가지고 살아. 시커먼스를 좋아해. 가만히 보니까 그게 안전한 건 줄 알고. 우리가 천사 되어 갑시다. 우리는 천사야. 천사가 돼서 스스로 서로 서로를 지키고 지켜주고 또 도와주고 돕고 살려주고 또 세워주고 이러고 우리가 살아면 뭐 문제가 있겠어요? No trouble, no trouble maker 없어요. 그럼 우리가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행복하고 더 즐겁고 더 사랑스럽고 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을 받아가지고 말이요. 응? 조상상제님 앞에도 칭찬받고요. 뭐 대강미로 부처님 뭐 말할 것도 없지요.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도 칭찬을 받겠죠. 그렇지만 우리는 이 양육자 샘이 됐어요. 샘. 나만 하면 다 샘이 된다니까. 샘 하기 싫다는 사람도 있는데 하기 싫으면 뭐 하기 싫으면 요새는 그냥 바로 통이요. <laughs> 지가 하기 싫어도 되는 거를 봅니다. 하하하. 그것은 우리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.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자 삼고 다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가르치라고 나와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도 여러분 쌤을 멘토 삼습니다. 그래서 멘토링이요. 샘샘, 멘토 멘토, 멘토 이끄는 멘토. 멘토링 배울 좀 그리고 나쁜 짓을 배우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